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클립의 차재영입니다. 오늘도 또 한 장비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바로 ZEISS 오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사진으로서의 성능을 리뷰를 하셨던 렌즈인데, 저는 오늘 영상으로서 이 렌즈를 썼을 때 어떤 성능을 보여줬는지 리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I've been through. I seen pain trying to creep in through the window.
저 오십 밀리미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표준 화각이라고 불리는데요. 표준 화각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사람이 이제 세상을 바라볼 때 느끼는 자연스러움과 가장 비슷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느끼는 이유는 바로 이 원근감 때문인데요. 이제 광각 렌즈와 망원 렌즈 같은 경우 어떤 사물을 왜곡해서 표현하기 때문에 사람의 눈에 자연스럽지 않다라고 보이는 반면에 어, 오십 밀리미터 같은 표준 화각은 사람이 보는 시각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칼자이스 Sonnar FE 에프 일 점 팔 오십오 밀리미터 ZA T별 이렇게 <laughs> 적혀 있는데요. 혹시 이 이름이 의미하는 게 뭔지 다 아시나요? 이제 저도 사실 잘 몰랐는데 좀 찾아봤거든요. 에프이는 잘 아시죠? 소니 E-mount full frame인 것을 알려주는 부분이고, 소나는 자이스 전통적인 렌즈 설계 이름 중 하나입니다. 이제 주로 밝은 조리개 설계를 나타낸다고 하고요. T별은 칼자이스의 멀티 코팅 기술을 의미를 합니다. 제트에이는 자이스 알파를 나타내서 소니와 자이스가 협업한 렌즈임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참 작은 렌즈인데 이름은 정말 기네요. 보시다시피 이 렌즈가 매우 가벼운데요. 이백팔십일 그램 밖에 안 된다고 해요. 저번, 저번에 제가 리뷰한 빌트록스 렌즈에 비하면 거의 열 배나 차이가 나는 수준인데, 영상에서 성능은 어떨지 정말 궁금하시죠? 이미 많은, 어, 사진 유튜버들이, 어, 사진으로서는 리뷰를 많이 했지만 영상으로서는 어떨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장점과 단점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ta pay the price. I've been through hell and back just to live this life.
지엠 렌즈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지엠 렌즈만큼의 상당히 뛰어난 해상력과 화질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상당히, 상당히 화질이 깔끔해서 실제 상업 현장이나 이제, 어, 단편 영화나 뭐 웹드라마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요. 어, 제가 저번에 리-, 제, 저번에 비교를 했었던 이사일공오 지에 비하면, 어, 이사일공오 지보다 당연히 뭐 단렌즈다 보니까 여-, 얘가 더 싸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사일공오보다 훨씬 더 좋은 화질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오십 밀리미터로 시네마틱 시리즈를 찍었었는데요. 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지엠에 비해서 하나도 해상력에서 딸리지 않는다는 걸 보여줘서 정말 놀라웠습니다.
I've been through hell and back.
이제 저의 개인적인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단렌즈가 주는 깊이감이 매우 다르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솔직히 제가 뭐 표, 말로 표현했을 때 이게 무슨 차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런 artistic한 깊이감이 어, 줌 렌즈로는 정말 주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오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은 작은 렌즈에도 불구하고 artistic한 깊이감을 탁월하게 표현해냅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이니깐요. 코멘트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ve been through hell and back just to live this life. They say life's a gamble.
색 표현이 정말 좋아요. 피부톤이 탁하거나 누렇지 않고 은은하고 부드럽게 나옵니다. 이제 ZEISS 특유의 그 맑고 선명한 느낌이 그대로 유지돼서 찍을 때도 아름답다는 느낌이 들고요. 후 보정에서도 다빈치 리졸브로 컬러를, 컬러를 보정을 할 때 무언가 컬러가 잘 만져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것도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썼던 단렌즈 같은 경우에는 후보정을 할 때 하이라이트 부분에 채도를 올리게 되면 뭔가 뭉개지는 듯한 느낌을 받거나 부드럽게 올라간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었는데, 이 렌즈는 그렇지 않고 인물 촬영 시에 컬러 그레이딩이 잘 먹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You gotta roll the dice. I risked a lot of different things just
어, 저는 이 렌즈를 구매한 지 이제 근 사 년이 되어 가는데요. 정말 좋은 점은 가볍다는 거예요. 물론 에프엑스 쓰리에다가 이사칠공을 가지고 다녀도 그렇게까지 무겁지는 않지만 저는 더욱더 가벼운 초이스인 오십오 밀리미터가 더 손에 가더라고요. 특히 오십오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찍어도 시네마틱하다? 이런 느낌을 내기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여행을 가서 간편하게 촬영을 할 때 더욱더 끌리는 초이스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행을 가서 막 각 잡고 찍으면 여행 같이 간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냥 바디에다가 이것만 딱 끼워서 딱 찍으면 어, 여행을 갔을 때 간편하게 찍기가 너무 편했습니다.
You gotta roll the dice. I risked a lot of different things just to live this life.
자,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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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장점 중 하나죠. 바로 밝다는 건데요. 에프 일 점 팔의 최대 개방 조리개를 가지고 있어서 야간 야외 촬영에서 정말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 아웃 포커싱은 artistic하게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매우 유용하잖아요. 극한의 아웃 포커싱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얕은 심도를 제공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When you down bad, you gotta pay the price. I've been through hell and back.
영상에서는 초점이 빠른 것도 중요한데 조용하고 부드러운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초점 잡을 때마다 윙윙 거리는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화면이 미세하게 흔들리면 영상 퀄리티가 확 떨어지게 됩니다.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 스트레스가 아예 없이 편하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Just to live this Life. They say life's a gamble.
어, 이 렌즈가 지금 현재 칠십만 원 정도의 가격을 자랑을 하는데요. 이 가격은 단렌즈인 점을 감안을 했을 때는 그렇게 가성비인 초이스 같지는 않아 보이지만 좋은 점은 중고 가격이 정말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앞서 말씀드린 장점을 생각을 하면 어, 요걸 사는 건 매우 합리적인 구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분들이 소니 렌즈들을 요즘 구매를 하시고 있기 때문에 어, 중고로 사셨을 때 중고 가격 방어가 잘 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They say life's a gamble. You gotta roll the dice. I risked a lot of different
이 렌즈의 구경은 사십구 밀리미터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엠 렌즈에 비하면 너무너무너무 작은 구경입니다. 어, 이 구경이 작으면 엔디 필터나 미스트 필터 같은 필터를 쓸 때 step-up ring을 무조건 지참을 하거나 아니면 해당 렌즈 구경에 맞는 제품을 사야 하는데요. 만약 해당 렌즈에 맞는 제품을 사게 되면 또 다른 렌즈에는 호환이 되지 않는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밀리미터로 큰 필터를 사서 step-up ring을 사는 선택을 하는데 문제는 너무 안 이뻐요.
Just to live this life. When you down bad, you gotta pay
이 렌즈에 보시면 기능들이 아예 없다는 것도 단점인데요. 정말 큰 단점인데 렌즈 흔들림 보정, focus hold 기능이 없을 뿐더러 어, 에이에프엠에프를 바꿔주는 버튼도 없어서 바디의 버튼을 사용해서 에이에프엠에프를 바꾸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바디가 그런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상당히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매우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Just to live this life. They say life's a gamble. You gotta roll the dice.
이제 촬영을 하는 사람을 보면 이제 저도 그렇고 문 감독도 그렇고 같이 다니는 영상 감독님들을 보면 정말 큰 촬영 장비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어, 뭔가 좀 간지난다 이렇게 <laughs> 생각이 들잖아요. 물론 이게 렌즈가 작아서 편리한 점이 있겠지만 렌즈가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무언가 찍는 맛이 안 산다고 해야 하나? 클라이언트 앞에서는 활용을 하기가 조금 어렵겠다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I've been through hell and back just to live this life. They say life's a gamble. You gotta roll the dice.
이 렌즈를 활용해서 촬영을 하실 때 매뉴얼로 촬영을 하실지는 정말 모르겠는데요. 시네마 렌즈처럼 focus ring이 긴 렌즈들은 초점을 매뉴얼로 부드럽게 맞추기가 쉬운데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focus ring이 짧고 민감해서 수동 초점으로 정밀하게 맞추기엔 다소 어려운 편이에요. 이제 긴 포커스 투어를 가지고 있으면 미세한 초점 이동이 가능하지만 ZEISS 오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 같은 경우에는 포토 렌즈 기반이다 보니 이제 focus ring의 움직임이 가볍고 회전 범위가 짧기 때문에 수동 초점을 할 때 세밀한 컨트롤이 좀 까다로운 편에 속합니다. 물론 맞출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출 수는 있는데 네, 문제가 좀 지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막 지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물론 제 실력이 좀 부족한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칼자이스 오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렌즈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 저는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렌즈고 항상 촬영을 갈 때 지참하고 다니는 렌즈입니다. 물론 이제 상업 현장에서는 어, 좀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좀 좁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간단하게 여행을 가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좀 개인적인 단편 영화 아니면 뭐 유튜브를 촬영을 할 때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좀 저렴한 가격에 좀 해상도도 좋고 표준 화각 렌즈를 찾고 싶다 하신다면 이 에프 일 점 팔 이 소니 렌즈를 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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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장비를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ta roll the dice. I risked a lot of different things just to live.